안녕하세요. 머먹지밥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이를 들고 나왔습니다.
아, 오이. 요 근래는 계속 오이네요.
네, <laughs> 봄의 제철 음식이고요. 지금 마트에 너무 싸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오이로 장아찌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이 장아찌. 아, 장아찌 요 근래 먹은 기억이 있는 것 같은데.
네.
네, 장아찌.
<laughs> 지금 장아찌를 많이 만들어서 먹을 때이기 때문에요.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오이 장아찌에 들어갈 재료는요. 오이. 오이 엄청 크고 싱싱해 보이죠? 오이맛 고추, 물, 간장, 식초, 설탕, 소주입니다.
와, 소주.
먹다 남은 소주가 있어서 맛술 대신 오늘 소주를 이용해 보겠습니다. 오이 장아찌 아삭아삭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 오이 장아찌의 주재료 오이입니다.
와, 오이 장아찌의 주재료가 오이군요.
네. <laughs> 오이 5개로 오이 장아찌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이는 소금물로 깨끗이 씻어서 준비했습니다. 양쪽 꼭다리를 떼고요. 오이를 반 가르겠습니다. 반 가른 오이를 한 번 더 가르겠습니다. 오이 아삭하게 먹기 위해서요. 저는 여기 씨를 칼로 도려내겠습니다.
아, 씨가 많이 들어가 있으면 아삭하지 않은가 보네요.
오래 보관도 잘 안 되고요. 수저로 파셔도 되는데 저는 그냥 칼로 이렇게,
아, 이렇게 남은 건 얼굴에 발라도 좋겠네요.
네, 그렇게 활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먹기 좋은 크기로 한 4cm, 4, 5cm 정도로 이렇게 잘라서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씨를 잘라서 알맞게 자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이맛 고추를 썰어 보겠습니다. 그냥 쫑쫑 써시면 됩니다. 홍고추는 멋내기용입니다.
아,
없으시면 안 넣으셔도 됩니다.
오늘 고추가 반짝반짝하네요.
네, 제가 좀 깨끗이 닦았어요. 광을 냈습니다. 오이맛 고추에 광을. 물기가 없이 닦았더니 광이 납니다.
같이 오이 자른 데다가 같이 넣어주고요.
이렇게 섞어주시면 됩니다.
간장 양념을 끓여보겠습니다. 오이는 아삭하고 오래 두고 먹기 위해서 간장을 끓여서 부어줄 겁니다. 간장물을 끓이는데요. 물은 1리터를 넣겠습니다. 진간장, 양조간장 200ml입니다. 종이컵으로 한 컵 정도입니다. 그리고 황설탕이나 흰설탕 상관없습니다. 200ml입니다. 종이컵 한 컵입니다. 한 소끔 끓여주시면 됩니다. 기다릴 동안 노래 부를까요?
네.
무슨 노래야? <laughs> 간장물이 끓으면요, 이제 이때 불을 끄고 식초 200ml입니다. 매실액 100ml입니다. 종이컵 반컵이죠. 맛이 변하지 않게 소주나 맛술을 100ml 넣어주세요. 뜨거운 간장물을 오이에 바로 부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틀 숙성 후 냉장 보관해 주시면 아삭아삭한 오이장아찌 완성입니다.
야, 오늘은 오이를 온천욕 시키네요.
네.
양파 장아찌는 진짜 맛있었는데 또 오이는 어떤 맛이 나올지 기대됩니다.
그러면 이틀 숙성 후 냉장 보관하겠습니다. 네, 오이장아찌를 이틀 동안 밖에서 숙성시켰다가 냉장 보관했습니다. 지금 이틀째 되는 날입니다.
아, 색깔이 많이 달라진대요.
맛있게 장아찌가 됐네요.
맛있는데 어떻게 알아요?
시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식하러 가시죠.
담지도 않았는데 어딜 가요?
<laughs>
색깔도 아삭하니 잘 배어있는 색으로 바뀌었네요.
네. 그러면 먹어보러 갈까요? 시식 타임!
네, 오이장아찌. 얼마 전에 양파 장아찌의 여운이 가시기도 전에
<laughs>
곧이어서 이제 오이장아찌.
네, 지금은 장아찌를 많이 만드는 계절이거든요.
근데 이거 보면 오이의 색깔은 사라져 버렸어요. 오이 색깔이 어디로 간 겁니까?
간장에 물들어.
왜 이러십니까? 아침부터. 아, 예.
자, 이렇게 많은 오이들이 손질이 딱 돼서 먹기 좋게 이렇게 딱 나왔죠.
네.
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딱 오이의 맛은 안 나요.
<laughs> 오이의 맛이 안 난다고요?
그냥 씹는 맛, 시원한 맛 이런 게 남아있고, 오이 특유의 향이라든지 이런 것보다는 거의 그 앞전에 먹었던 새콤달콤한 양파 장아찌 재료만 바뀐 것 같습니다.
네. 네. <laughs>
씹는 느낌이 이게 훨씬 좋네요.
저도 먹어보겠습니다.
안 짜서 좋아.
맛있네요. 오이는 오래 먹기 위해서 한번 간장을 끓여서 했거든요.
앞에 먹었던 이제 양파 장아찌도 맛이 있지만 얘는 식감을 더 살려주는 그런 느낌입니다.
머먹지밥의 레시피로 하시면은 장아찌 문제 없습니다.
예. 먹어도 먹어도 자꾸 먹게 되는 오이 장아찌.
추천합니다.